라는 사람을 만났거든.
왜 입술 닦고? 야, 입술 닦고 오면 더 이상하지.
어떡해. 이거 수진이 못 봤어요? 어떡해.
긴 머리였어?
아니, 안 그래도 없는 형편에 이걸 뽑는다고? 어? 아니 진짜 이거 그런 게 감을 줘야지. 머리를 뽑다.
어, 야, 전쟁이다.
다들 오늘도 고생했고 재밌었어요. 네, 가, 가, 가. 잘 자.
잘 가. 아, 같은 방인 게 너무 좀 그렇다, 그죠?
침대도 하나.
수진이 막 마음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잠이 안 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규현이랑 규동이랑 이야기해보니까 어때?
저 규현님이랑 얘기 많이 안 했어. 규현님은 그 사장님이랑 셀카님이랑 얘기. 그리고 규동님이랑 얘기 잘 하고 왔어.
어떤 얘기 했어?
그냥 아까 베이킹 했을 때 얘기하고. 아, 근데 내가 그때 그 손 이렇게 베었는데 내가 막 이 바보야 내가 막 이랬어. 막 아, 바보야 이러면서. 근데 나 바보 아닌데 이랬어, 교장님이. 근데 내가 그거에 내가 너무 놀란 거야. 내가 그렇게
네가 그렇게 말하는 스스로가.
나 그런 의미로 나도 모르게 얘기한 거 아니고 교장님도 그거 아는데 이제 교장님은 나 배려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거야. 이렇게 너무 무거운 분위기로 가지 않으려고 얘기를 해보니까.
지금 팩을 하지만 지금 온통 지금 관심이 지금 수진 얘기에 들어가 있어요.
관심 없는 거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절대 하기로 한 얘기는 하면 안 되지.
어? 여기 뭐야?
둘이 남았네.
갑자기 그냥 확 다 가버리네.
응?
갑자기 확 다 가버리네.
그러게.
근데 사람들이 자리를 비워주는 느낌이네.
그런 건가?
잘 모르겠어. 근데 뭔가 얘기를 들어보면
응.
뭐 모든 분이랑 얘기를 해보진 않았지만 뭔가 우리가 되게 확실해 보이는 그런 관계들이 좀 사람들을 되게 좀 어렵게 만드는 부분이 있나 봐.
응. 음. 음.
뭐야? 우리 좀 더 열어주자는 얘긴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내가 생각을 못 했던 거지. 응. 아, 오늘 되게 독타적인 것 같은? 응. 그런,
근데 어떤 얘기를 들었길래 그런 생각하는 거지?
어, 이거 말을 해도 되는 부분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음.
새롬 씨도 오빠를 뭔가 첫인상으로 찍은 것 같다고 느끼고 있거든.
음.
응. 근데 규현님도 약간 좀 그랬다고 얘기를 하고, 나한테.
음.
응. 또 룸메이트니까, 뭐,
왜 그렇게 됐어? 내가 생각했던 거 같으면.
우리 집 안심보험과 홈키파. 모기에는 빠르게 향 보존제 알코올 제로. 우리 가족을 위한 선택. 22년 연속 1위 홈키파 제로. 방수제로의 리퀴드 제로.
현대 엘리베이터의 시작은 if. 엘리베이터가 로봇과 교감한다면, 나에게 맞춰 움직인다면, 상상만 했던 일들을 일상으로. See your tomorrow. 현대 엘리베이터.
힘들죠. 힘들다는 말 달고 살았는데 요즘엔 일이 많아졌는데도 괜찮아요.
아,
그냥 버틸 때랑 확실히 달라요. 만나봐서 알아요? 띵띵. 장 건강도, 피부 면역도, 장 건강 포스트 솔루션.
아, 잘 먹었다.
일동제약.